예.
아, 나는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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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.
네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한 번씩 누르는 거고요.
아, 그거 왜 안 알려줬어요?
그걸 알려, 어?
무릎 숨, 숨겨준 거다 우리가. 이제 무릎 대고 한 거.
뭐 아니야.
<laughs>
그 원래 그 헬스 초보자들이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.
네, 그러니까 무릎 대고 하는데 아 우리가 아니라고 얘기했어 방금.
언제 했어요?
무릎 댄 거 아니에요 여러분. 무릎 댄 거 아니에요.
넘어가자.
아, 감당 안 나겠다. 다시 하면 내가 진짜 일 등인데.
그가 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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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입니다. 오케이. <laughs>
아,
자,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, 오, 헤이.
부끄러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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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셋.
자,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다시 바뀝니다.
아, 아니야. 야, 아, 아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러분. 우리 하민이가 해서 우리 팬분들 보여드려야지.
아,
그래서 열심히 마음을 잡고 딱 들어갔는데 목이 나가버렸어.
네. 나
아. 일 초 넘어가면 바로 얘 넥 슬라이스 갑니다.
어디가?
아, 넥스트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
기대하십시오.
<laughs>
아, 저도 같이 가.
네.
아까 연습 엄청 많이 하더라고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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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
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 많이 했잖아.
나 프리스타일이야.
<laughs>
많이 했잖아.
나 프리스타일로 할 거야. 아니야. 대표님 때문이야.
방향키가 이거 세 개, 이거로만.
알아요, 나도.
어.
아니 왜 걸어요?
다시 회사에 귀속시키는 걸로.
delay가 있... 아, 해봐요. 아 진짜, 아 예준이 형, 진짜로.
아, 컴퓨터를 가져다 놔야 돼.
와, 핑계 나.
아니야, 근데 근데 이거 진짜 느낌이 달라요, 진짜 우리 집에 있는 거랑.
아, 느낌이 뭐가 달라, 나와봐.
근데 우리 아
아, 의자를 빼자.
아, 할거야, 잠깐만.
아 아 아 아 아 나 하고 싶은 거.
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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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거 다리 한쪽으로 다 이렇게.
아,
어, 일 교시만 보는 거 아니었어요? 뭐 가운데 앉았어. 왜?
아, 아니,
뭐, 뭐 했죠?
예, 그 이제 플리 브이로그 같은
뭐, 뭐야?
아!
거 엄청 많이 자랑을 했어요.
그 말하면 어떡해요?
아, 아.
예? 그래서 자,
죄송해요.
하민이도 한번 하자.
이제 하민이가 <laughs>
아, 나도 좀 알려줘.
그냥 그냥 하면 돼.
알려주세요. 다행이에요.
아, 그거 지금 사,
아,
아, 아,
사랑해요, 사랑해요 아니어서 사랑해요였어 지금.
플리.
들어보자.
아, 아. 시작했나요?
어, 야,
어, 멋있는. 봐봐요. 이렇게 보면은 형.
어, 어, 아이다가
그냥 단둘이서 저 멀리 다녀와.
야, 근데 나 센스 좋다.
아, 조용해요.
지면
안녕하세요. 아,
아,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
그쵸, 예준 씨 조금 아 살짝 모자란데.
예, 예, 좀 애매했어요.
아.
예.
아, 하나 가이드를 보, 알려주시면.
어, 어, 좀 하는데.
아니야!
와, 어, 똑같다, 똑같다.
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, 진짜로. 어, 어, 왜 이래? 아, 나 진짜 이상해.
아이고. 자, 마...
아니야, 아니야. 어, 오케이, 마지막.
아이고.
아, 나 진짜 이상하네.
아야, 다 왔다.
아유, 웃기지 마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웃길게. 오, 오, 나이스 헤이.
아, 아, 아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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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플리는 누구예요?
아, 웃기지 마!
아, 왜 웃어?
아니야, 아 진짜.
야, 왜 웃었어, 제보.
아, 아 오케이. 야, 진짜 그러면은 마지막 딱.
야, 근데 나, 나 알았어. 비켜봐. 나 진짜 공포 게임이 그렇게.
아!
야, 내가 봤을 때 너는 사사에서 사, 사, 육이 너의 그건갑다. 여러분, 황제 다리를 보세요. 저 타면 어떻게.
어? 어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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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이고, 야, 봐봐,
아니,
야, 기, 야, 야, 일
봐봐. 아, 나, 봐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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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붙여줬다, 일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
말하지
야, 일,
아,
마.
일 붙여.
아, 아, 아,
아니, 봐봐.
야, 일이 붙였는데?
아니야, 잡아, 봐봐.
아, 아, 나 진짜. 아, 네, 아,
아니.
야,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.
아, 아니, 아니, 아니,
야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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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니, 아니,
백이십구 미터 언제
아니, 나, 아니.
아,
갔어?
아니, 나 할 거야. 저거 나와봐봐.
아, 아, 아.
아니야, 하면 백이십구 미터 언제 갔어?
뭐야?
와, 백이십.
뭐야?